PYHO eight K 고성능 입문용 드론 브러시리스 모터 항풍 지능 장애물 회피 파이브지 전송 오십 배 줌 광학 흐름 호버링 항공 전문 촬영 블랙 한 개 육만 구천팔백 원 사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PYHO eight K 고성능 입문용 드론 브러시리스 모터 항풍 지능 장애물 회피 파이브지 전송 오십 배 줌 광학 흐름 호버링 항공 전문 촬영 블랙 한 개 육만 구천팔백 원 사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PYHO eight K 고성능 입문용 드론 브러시리스 모터 항풍 지능 장애물 회피 파이브지 전송 오십 배 줌 광학 흐름 호버링 항공 전문 촬영 블랙 한 개 육만 구천팔백 원 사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PYHO eight K 고성능 입문용 드론 브러시리스 모터 항풍 지능 장애물 회피 파이브지 전송 오십 배 줌 광학 흐름 호버링 항공 전문 촬영 블랙 한 개 육만 구천팔백 원 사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